10월 24일 조간 브리핑입니다.
지난주 뉴욕 증시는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방은행 총재의 말 한마디로 크게 상승했다. 다우존스는 748.97포인트 상승한 31,083.56으로 마감했으며 S&P 500 지수는 86.97포인트 상승한 3,752.75, 나스닥은 244.87포인트 상승한 10,859.72로 마감했다. 메리 데일리 총재는 금리 인상 속도 완화를 논의할 때가 됐다고 말했는데 채권금리는 하락하고 증시는 상승했다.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4.219%로 하락했으며 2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4.483%로 마감했다. 원달러 환율은 1,438원으로 마감했으며 서부텍사스 중질유는 배럴당 85.05달러로 마감했다. 채권금리 하락으로 비트코인은 19,000달러대 초반을 유지하고 있고 이더리움은 1,300달러대로 올라섰으나 불안정한 상황이다. 어차피 연준의 금리 인상은 예견돼 있고 연준에서 금리 인상 속도론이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이번 주 발표를 하는 애플 등 대표주들의 실적 발표에 따라 미국 증시의 향방이 결정될 전망이다. 애플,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페이스북 등의 기업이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시장의 기대감이 낮아진 만큼 예상치를 넘는 실적이 발표될 경우 증시엔 호재로 작용할 전망이어서 단기적으로 반등하는 한 주가 될 수도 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4.97포인트 하락한 2213.12로 마감했으며 코스닥도 5.96포인트 하락한 674.48포인트로 마감했다. 국내 증시는 전일 미 채권금리 상승과 달러 상승의 여파로 혼조세를 보이다가 하락세로 마감했다. 시총 상위 종목들도 삼성전자, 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등은 상승하고 네이버, 현대차, LG화학 등은 하락했다. 이번 주 한국 증시는 레고랜드발 사태가 어떻게 수습될지가 관건일 듯하며 증권주들은 하락세가 예상되지만 2차 전지 등 최근 성장성에 기대감을 보이는 종목은 상승이 예상된다.